여름휴가 갑니다.
갑니다. 가평.
가평 스타트. 운전수와 상팔자. <laughs> 상팔자.
춘천 얘기해가지고.
바베큐장.
이게 잊을만 하면 여기서 물어보고 잊을만 하면. 헬스 안 했죠? 헬스 안 했죠. 얼마 있어? 도박 중독이야. 얼마 있어?
여기는 옷걸이랑 식탁 조그만한 거.
그 이후에 응.
우리 에버랜드 오월에 갔냐?
유월.
야, 나 두 달 동안.
그러면은 거기 전민석차도 있거든?
날씨. 날씨 너무 좋아요. 갑자기 비가, 갑자기 비가 이렇게 많이 옵니다.
고기 맛이 좀 불맛이 나.
그람수를 안 보고 샀다는 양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먹으면 되지 더.
총 다 한 세 근 될, 삼겹살만 세 근.
목살 잘, 잘 됐어.
테마 해놓은 거 아니야?
아, 맥주가 안 시원하니까 진짜 맛없어.
자리 좀 만들어 주셨어?
뚱이가 안 눌러서 진수가 눌러주는 중. 뚱이 아이디로.
나 왜 나쁜 새끼 만들어?
야, 친구의 삶을 궁금해하지 않는 넌 잘못됐어. 이 차.
오, 얘 봤어, 얘 봤어, 얘 봤어.
봤어?
오, 오, 안 눌렀어.
오. 근데 좋아요 안 눌렀지? 집에 갑니다.
그러니까 부족할 것 같긴 하네. 어제 그렇게 잘 먹던데.
어제 너무 먹었어.
생으로 먹어도 맛있대.
어.
더덕, 음, 더덕구이랑.
생으로 몇 개 남겨놓자.
뭐가 맛있었어?
그냥 양념이야.
음, 나는 간장인 것 같아.
난 소금.
<laughs> 난 간장, 넌 양념.
응?
아니요, 여기요.
어디?
여기라고.
와, 지금 뭐야? 이거, 이게 커피라고? 들어가.
네.
어, 사진 찍어도
무섭 안 나와. 가운데 와. 짠.
와, 말도 안 돼.
피아나 미쳤네.
음, 짱마탱이다.
맛있지, 맛있지. 처음 먹는 맛이잖아.
짱마탱은
음, 음.
그렇지, 먹어본 거.
짱마탱도 몰라?
존마탱 다른 버전이 짱마탱이야?
아, 진짜 수준 떨어, 수준 떨어, 수준 떨어져서 같이 못 이기겠네.
조는, 조는 욕이잖니. 너무 맛있다.
응.
초코도 먹어볼게요.
체리 좀 제발 먹어주세요.
왜? 체리 이거 생체리 완전 맛있는데. 초코.
아, 왜 나는, 나는 왜 한 번도 안 줘요?
응, 제가 맛보고 있었어요. 너 카페 내가 한번 기미상궁 해봤어.
한 번도 어떡해.
짜증나게 하네.
아니 지금 뭐 먹고 있어? 나 봐봐.
뚱아 뭐 먹어?
저거 봐. 지금 입으로 씹고 있잖아. 뭐 먹어? 그럼 지금 뭐 하는데? 아니 왜 이렇게 자꾸 고개를 어?
뚱아 숨어서 뭐해?
다 먹었어?
둥아, 나나 먹어야지. 혼자 먹고 돈 내고. 저 정도 너무한 거 아니야, 지금?
뚱아, 다 먹고 바로 잠든 거야?
안 돼, 너 설마 수면제 먹었냐? <laughs> 떠들고도 잘 수 있는 거 뭐 그런 거? 안 돼!
아, 뚱아!
잘못됐어. 누가 잘못.
무서워. 큰일 났어, 무서워.
무서워. 얘 너 쪽으로 갔어. 얘 너 쪽으로 갔다고 지금. 쉽지 않다, 진짜.
아, 너무 웃겨.
아니, 지금 너 쪽으로 갔어, 뚱이.